백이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뭐 전혀 터프스럽진 않죠, 우리 친구들. 항상 조건 제시법을 원소나열법으로 표시하는 거 연습을 꼬박꼬박 잘해야 됩니다. 지금 자연수 K에 대하여, 자연수 K, K에 대하여 저, K의 양의 약수 전체 집합을 에이케이라고 했다. 에이케이는 그렇죠? 오케이, K의 양의 약수들의 원소를 가지고 있지. 그 다음에 양의 약수의 모임이니까. 됐습니까? 또 친절히 가르쳐줬네요, 우리 친구들. 뭐 예를 들면 에이 팔이면 K 자리에 팔이 있죠? 그럼 팔의 약수니까 일, 이, 사, 팔이 되는 거지. 이렇게 친절히 또 설명까지 해주었네, 우리 친구들. 그럼 차근차근 기역도 풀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죠, 우리 친구들. 즉 사의 약수는 이의 약수 안에 들어가 있느냐, 즉 부분, 이게 이의 약수는 사의 약수의 부분 집합이냐 물어봤지. 어 이거 이면 일, 이죠, 우리 친구들. 사면 일, 이, 사니까 그렇죠? 그러면 이의 약수 에이 투는 에이 포의 부분 집합이죠. 이건 너무 쉬웠네, 우리 친구들. 기역 맞고. 니은 P가 소수일 때, 소수일 때, 그렇죠, 우리 친구들. 그때 M 에이피의 제곱이죠, 우리 친구들. 는 사. N이라는 것은 집합 원소의 개수지, 그렇지? 그래, 안 그래, 친구들? 그럼 소수니까 우리 친구들 뭐 예를 들면 이, 이의 제곱이죠, 그렇죠? 뭐 소수 삼의 제곱, 소수 뭐 오의 제곱. 그러면 약수, 이 약수의 개수잖아, 우리 친구들. 그래, 안 그래? 그럼 이 지수에 일을 더하는 거지, 그래, 안 그래? 그래서 삼이 되겠지. 몇을 더한다고? 일을 더하면 약수의 개수 구하는 거 중일 때 배웠죠, 우리 친구들. 이는 우리 친구들 일, 이, 사잖아. 이의 제곱은 그래, 안 그래? 삼의 제곱은 일, 삼, 삼의 제곱 구, 오의 제곱은 일, 오, 오, 이십오. 항상 소수의 제곱은 약수의 개수가 세 개죠, 우리 친구들. 그럼 니은도 맞습니다. 그다음 디귿 보겠습니다. 뭐 중요하다면 디귿이 되겠네, 우리 친구들. 에이 포 X, 그 다음에 에이 십이. 그러면 에이 포는 사의 양의 약수니까 일, 이, 사가 되고, 그렇죠, 우리 친구들. 십이는 십이의 약수 일, 십이, 이, 육, 삼, 사가 되죠, 우리 친구들. 그래, 안 그래? 그럼 X는 봐봐. 이 사의 약수는 X의 부분집합이니까 우리 친구들 이 X는 일, 이, 사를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겠지. 그래, 안 그래, 친구들? 일, 이, 사를 삼, 삼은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고, 육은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고, 십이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고. 그렇죠, 우리 친구들? 그래서 이의 몇 승이야, 우리 친구들? 삼 승이니까 여덟 개가 되겠지. 그럼 디귿은 틀렸네, 우리 친구들.
그래서 에이사가 X의 부분집합이니까 이 X 속에는 일, 이, 사라는 원소를 꼭 가지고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십이의 부분집합이니까 X는 나머지 삼, 육, 십이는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고, 그래서 이의 삼승이 되지 우리 친구들. 그래서 여덟 개가 되겠습니다. 뭐 터프스럽진 않습니다 우리 친구들. 답은 기역, 니은. 됐나요? 예.